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여러분 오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세상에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우리 인생의 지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람의 행복은 무엇을 갖고 있느냐 하는 것에 판단되는 것이 아니라 얼마만큼 삶의 자유를 누릴 수 있겠느냐, 마음에 깊은 안정감을 느끼면서 미래를 확신할 수 있느냐, 이러한 관점에서 행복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사람들에게 가장 크고 근본적인 행복은 사람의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우리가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을 진정으로 의지할 수 있는 믿음만 있다면, 하나님을 내가 어떤 지식적으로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끝까지 지켜주실 것이고 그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상보훈 71쪽에 나와 있는 말씀, 여기 예수님께서 가지셨던 그런 평안함이 나옵니다. 여기에 그분의 위로의 근원이 있었으며 이것은 우리를 위한 것이다. 그리스도의 영으로 감동되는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된다. 여기에 그분의 위로의 근원은 아버지 하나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마음속에 갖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이 세상에서 복음 사업을 할 때에 정말 집도 없고 절도 없고 어디 가서 먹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그저 맨몸으로 이 세상을 다니면서 제자들과 함께 이 세상을 다니시면서 복음 사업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이 함께하였고 3년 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구속사업의 계획에 나와 있는 대로 3년 반 동안 충실하게 그 사명을 다 완수하셨고 마침내 하나님의 구속사업에 완결이 되는 갈바리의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 시간이 되기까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끊임없이 천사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호하셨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것들을 끊임없이 공급해 주셨습니다. 근데 여기 나와 있는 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누리셨던 그와 같은 안전한 생활은 우리에게도 같이 적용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위한 것이다. 그리스도의 영으로 감동되는 사람, 성령의 감동되는 그러한 믿음의 경지에 도달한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그 어떤 세력도 그리스도 안에서 살고 있는 그 사람을 침입하거나 또는 무너뜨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말씀을 우리는 성경 가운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산상보훈 71쪽에 나와 있는 말씀, 아주 복스러운 말씀입니다. 이 사람을 겨냥한 강타는 강력한 타격이지요. 강타는 그를 두르고 있는 구세주께로 떨어지게 된다. 그에게 닥치는 것은 무엇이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오게 된다. 그리스도께서 그의 방벽이 되심으로 그는 악을 대항할 필요가 없다. 아멘. 정말 언제나 기억하고 싶은 이 아주 소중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은 밖에서 아무리 어떠한 공격도 그리스도를 먼저 통하지 않고는 그 사람한테 도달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그리스도께서 그 사람을 보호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강력한 이런 울타리, 강력한 이 덮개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물론 이 세상의 어떤 고난도 그 사람에게 찾아오지 않는다는 뜻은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십자가의 교훈을 경험하기 위해서, 그리고 믿음을 연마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가 어려움 당하는 것을 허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유익을 위한 어려움이지 우리를 무너뜨리는 그러한 악의 세력이 아닙니다. 그 어떤 세력도 그리스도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을 이것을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믿는다면, 여기서 진정으로 믿는다고 하는 것은 마음을 그리스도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마음이 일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그리스도의 뜻과 일치되는 그런 생활을 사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러한 보호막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악의 세력도 그 사람에게 접근할 수가 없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확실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버지의 임재가 그리스도를 두르고 있었으므로 무한한 사랑이 세상의 축복을 위하여 허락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그분께 닥치지 않았습니다. 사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살면서 정말 집도절도 없이 아무것도 없이 복음 사업을 하셨지만 결코 의복이 떨어지거나 또는 굶주려서 허기지거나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아주 기이한 방법으로 늘 필요한 것들이 공급되었고, 특별히 예수님께서 어떤 폭도들에게 붙잡혀 가지고 폭도를 당할 위험이 있을 때는 천사들이 그 가운데 들어와 가지고 예수님을 밖으로 이끌어내는 장면도 성경에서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버지의 임재가, 임재는 함께 하심이죠. 아버지의 임재가 그리스도를 두르고 있었으므로 무한한 사랑이 축복을 위하여 허락한 것 외에는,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복이 되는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예수님께 닥쳐오지 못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어떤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도 마음의 평안함을 누렸고, 그리고 자신 있게 마음 놓고 모든 시련을 다 그것을 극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 이사야 53장 7절에 보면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에 대한 표현이 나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께서 이런 극심한 시련을 당하셨지만 결코 폭도들의 손에 그렇게 함부로 취급되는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마지막 갈바리 십자가에서 운명하실 때도 한없이 여유를 가지셨고 한없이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셨고 어떠한 원한도 마음속에 없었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용서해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놓고 원수들은 온갖 조롱을 다 퍼부었습니다. 정말 인간으로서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설을 퍼붓고 조롱을 했지만 예수님은 전혀 그것에 대해서 마음이 상하거나 또는 마음이 슬퍼지거나 또는 원한을 품거나 그런 일은 한치도 생겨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한없이 여유로웠고 한없이 넓었고 한없이 평화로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버지여 저희 이 사람들을 다 용서해 주십시오. 자기들이 하는 것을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가장 행복한 삶, 우리는 어떻게 이와 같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산상보훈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의 가장 위대한 도덕률인 산상보훈을 가르치는 그날 아침의 광경입니다. 가난한 농민과 어부들은 초라한 가옥과 빈약한 양식과 생애의 수고와 빈곤에 대한 공포가 윤택한 저택과 편안한 세월로 바꿔지리라는 보증의 말씀을 듣기를 희망하였다. 그날 아침 예수님의 모습은 좀 다른 데가 있었습니다. 아주 특별한 교훈을, 하늘의 윤리를, 하늘의 원칙을 백성들에게 설명하는 그날 아침에 예수님은 산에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의 말씀을 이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아침을 먹고 나면 저녁 먹을 것이 없고, 그리고 낮에 입고 다니던 옷이 그대로 그대로 밤에는 또 침대가 되고, 정말 끊임없이 이 굶주림에 대한 공포, 전쟁에 대한 공포, 생활에 대한 염려, 이러한 것들이 떠나지 않는 사람들이 그 앞에 대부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을 앞에 놓고 하늘의 최고의 축복을 약속하시는 그날 교훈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교훈을 주셨을까요? 예수께서는 아름다운 백합화를 꺾어서 어린아이들과 춘소년들의 손에 쥐어 주셨다. 참 평화로운 그런 광경이지요. 예수님이 백합화를 손으로 꺾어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주시는 모습입니다. 여유가 있고 평화로웠습니다. 이 세상 아무리 살기 어려워도 하나님이 이 세상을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지켜주시기 때문에 근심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얼굴에서 비치는 빛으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을 쳐다보고 있을 때 그는 그들에게 다음과 같은 교훈을 주셨습니다. 아주 정말 이 축복의 말씀을 듣기를 갈망하는 그 군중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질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생활에 염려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먼저 결심하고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가라고 예수님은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면서 백합화를 말씀하셨어요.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봐라. 정말 들판에는 수없이 많은 꽃들이 있습니다. 그 꽃들을 인간은 어느 한 송이도 만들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꽃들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그 꽃들을 다 돌보시고 아름답게 키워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짐승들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벌레들, 얼마나 많은 새들이 있습니까? 그 모든 것들이 먹을 수 있는 양식을 인간의 힘으로 공급한다면 얼마나 많은 식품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많은 생명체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매일매일 채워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사실을 그 앞에 있는 청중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들의 백합화를 이렇게 입히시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의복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 세상에 있는 수많은 생명체들에게 먹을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먹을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예수님은 솔로몬이 입었던 그 모든 영광스러운 그와 같은 의복도 사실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했다. 이 백합화 한 송이에는 진정한 꽃의 향기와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입었던 그 화려한 왕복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그것은 꽃이 아닌 것입니다. 아무리 화려한 의복도 들꽃 한 송이만 갖지 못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그의 손을 주위에 둘러선 군중들을 향해서 펴시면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하셨다. 여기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최고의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먼저입니다. 먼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그와 같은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대로 살기로 결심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늘 백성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적인 윤리보다도 더 높은 윤리의 차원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살기로 결심하라. 그것은 사랑의 윤리였습니다. 최고의 도덕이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고 이와 같은 사랑의 정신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는 것은 그분의 정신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마음가짐을 자신의 마음가짐으로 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그 다음에 무슨 약속이 있습니까? 너희에게 필요한 이 모든 것들을 너희 아버지께서 공급해 주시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물론 이렇게 처음에 하기에는 많은 용기가 필요하지만 실제로 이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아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이 예수님의 말씀이 사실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된다면 우리는 결코 굶주리는 일이 없을 것이며 우리는 결코 의복이 없어서 벌거벗고 다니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그때그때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 최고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자. 그래서 이제 우리의 마음에 가난한, 그래서 예수님은 심령이 가난한 사람을 높게 말씀하셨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 즉 인간의 자기 자신의 슬픈 상태를 깨닫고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을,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심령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상태를 슬퍼하는, 애통하는 사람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애통한다는 말은 자기의 부족한 상태를 슬퍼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기의 부족을 깨달아야 하나님의 의로 자신을 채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대의 소망 313쪽에 나와 있는 말씀, 아주 귀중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과 의와 화평의 나라를 선택하고 다른 어느 것보다도 그것에 대한 관심을 최고로 삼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을 최고로 삼고 자기 일생의 목표로 삼고 그것에 기초해서 자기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그 말입니다. 다 하늘의 세계와 연결되며 이 생에서, 이 세상에서 그 말입니다. 이 생에서 필요한 모든 축복이 그들의 것이 된다. 아멘. 그렇습니다. 예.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믿음의 자세를 굳건히 갖는 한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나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서 채워주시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참으로 거룩하고 귀중한 약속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의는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뜻에 마음과 생애, 생활이죠. 자기의 생활을 일치시키는 것이다. 죄된 사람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산 연락을 유지할 때에만 의로워질 수 있다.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끊임없이 그분을 의지할 수 있는 사람. 아침이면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마음속에 새롭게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하루를 건설하는 사람은 그날 그날 끊임없이 하나님의 돌보심 속에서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사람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기쁨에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